자자 모닝. 어서 오십시오 형님들. 어서 오십시오. 야 형님들, 일단은 익절이 맞는 것 같아. 내 판단은 일단 익절하고 다시 보자. 야 잠깐만요. 타임. 용량 숏이라고요? 아 씨발, 그럼 숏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고급 정보를 씨부레 빨리빨리 말해줬어야지. 숏으로 갈 뻔했잖아. 같이 갈 뻔했네. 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내가 나가서 숏을 잡는 것도 좀 미친 짓이긴 해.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요 형님들, 내가 좀 이 차트에 대한 비밀을 풀어서 좀 말씀을 드릴까요? 어떻게 보면은 야! <laughs> 비트 차트가 이렇게 나와야지 맞잖아. 맨날 alt만 가고 비트가 이런 차트를 그렸어야 됐어. 네가 대장이잖아. 맞잖아 비트야. 어? 너가 대장인데 네가 이렇게 가야지.
농루 운다 짭구야.
아 잠깐, 이 형 근데 진짜 이 형. 여보세요?
왜?
아 형님.
왜?
아니 도대체, 아니 남들 다 웃고 있는데 형님 혼자 뭐, 아니 형님 뭐 사이 불만 있어요 형님?
꺼져 이 새끼야!
아니 진짜, 아니 형님 숏은 아니 야 이 형님, 야 이 형님 뭐해? 아니 자존심 버리라 그래봐. 사회에 불만 있는 것도 아니고 남들 다 웃고 있으면서 이거 호재거리만 뜨는 이 시점에서 이게 맞냐고. 아니 진짜로 약 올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진짜 걱정돼서 전화한 거야 진짜로.
이 새끼가 지금 씨발 지금 돈 다 날리고 있는데 지금. 아.
야 용량 롱 잡았다고? 야 잠깐만요. 나 진짜 솔직히 말할게. 용량 반대로 가는 거 아니고 나 진짜 솔직히 나 진짜 숏 잡을 생각했었어. 난 나갈게요. 난 이 정도로 만족해. 슈퍼 세이브. 야 근데 이건 솔직히 여기서는 숏 잡아볼만 하잖아. 공깃밥 60개 가자.
진짜 여기서 쇼 잡는다고 이름만한 거 떨어졌다고.
아니 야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생각을 해봐. 지금 고점이 28.1K란 말이야. 밑에서 롱을 잡은 사람들도 28.1K를 뚫냐 안 뚫냐 이제 그걸 보고 싶어 할 거야. 만약에 올라오면 청산 당하는 거밖에 어쩔 수 없어. 근데 도전해볼 만한 자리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지금 롱충이들이 X나 많아요. 근데 그거를 먹여준다? 말이 안 되지. 아 그냥 형님들 내 말을 이해를 못하는 새끼들은 당연한 거야. 막말로 형님들이 진짜 스티븐 잡스랑 사업 얘기를 해. 이해가 되겠냐? 그러니까 아마추어들이 내 얘기를 들어봤자 그게 이해가 되겠냐고. 어? 아마추어들이 왜 아마추어라는 소리를 듣는 줄 알아요? 자기 또 안 되면서 고정관념이 쌓여있어. 못하면 자기가 못하는 걸 인정하고 배울 자세를 가지면 되거든? 그냥 지들이 짱인 줄 알아. 그게 프로 아마추어의 차이예요. 야 잠깐만, 이거 야, 저 새끼 이거 나한테 하는 소리냐? 깡통에 동전 하나 들어가면 존나 시끄럽다더니 이거 지금 나한테 하는 소리냐, 훈아? 야, 진짜 이거를 또 나를 의심하는 사람이 있네.
시발 꼴면 레퍼럴 가져오고 꼴면 레퍼럴 가져오는 도박충 새끼가 프로충을 이지랄한.
아, 진짜 나를 아직까지 도박충으로 보네. 아니, referral 받는 것도 저도 인정하고 referral을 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말하지만 내년이 되면은 매매로 저는 한 획을 그을 사람이에요, 진짜로. 지금 나랑 이렇게 겸상하고 나랑 이렇게 어떻게 대화하는 게 내년에는 진짜 이제 깜짝 놀랄 거라니까. 와, 내가 진짜 작년에 이런 애랑 대화를 하고 이런 애를 내가 원숭이라고 놀렸다고? 진짜 이런 날이 온다니까. 어? 그러니까 지금 나한테 어떻게 보면 잘 보이는 사람들, 너네 내년에 콩고물 하나라도 떨어진다 진짜. 어? 우리 짭구 멋있다, 우리 짭구 귀엽다, 우리 짭구 매매 잘한다, 역시 짭구는 신이다.
병신, 지랄, 시발년.
<laughs> 아니, 왜 여기서 익절 안 했냐고 하시는데 지금 이만큼 올라왔으니까 익절 안 했냐고 말하시는 거 같은데 여기서 그럼 더 빠졌으면 어떡하게? 응? 이런 말 하기 전에 형님들이 그렇게 해보세요, 매매를. 응? 너가 프로면은 그런 모습 보여줘야 될 거 아니냐고요? 죄송한데요, 이거 프로가 이거 문제가 아니고 내가 이 정도로 발라먹으면 나는 프로가 아니고 신이야. 우리 방에 이거 코쟁이들 왜 이렇게 많아졌냐 이거 코린이 새끼들. 코인 들이 우리 방에 많은 거 같은데 이거 한번 강의 한번 해줘야 되나?
님 감사합니다.
아시겠어요 형님들? 어? 비트코인 이제 끝났어요. 어? 차트를 보세요. 차트는 거짓말 치지 않아. 어? 노력하는 자, 차트 분석하는 자, 결과가 따라와 주잖아. 제가 방송을 키기 전에 10시간 동안 차트 분석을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남들이 다 비웃어도 제가 꾸준히 차트 분석 10시간씩 했던 이유, 지금 그 노력의 결실이 지금 보여지는 순간입니다. 다들 좀 묵념하시고 그냥 보세요. 그냥 내가 숏 잡았으면은 그냥 숏이 맞구나. 와, 짭구야 너 오늘 잘한다, 이런 말도 하지 마세요. 그냥 그러려니 해. 짭구가 짭구 했네. 역시 짭구네. 그냥 이렇게 이제 평온하게 생각하면 돼. 뭐 내가 돈 땄다고 뭐 누가 보면은 뭐 한 번 오랜만에 돈 딴 줄 알겠는데 제발 좀 그런 리액션 좀 하지 마세요.
짝구의 형으로 살죠.
진짜 내가 쪽팔려요. 내가 민망하고. 어? 야, 혹시 우리 방에 쇼충이들 있냐? 담배 하나 물어라. 승리의 쌈배타임 한번 가자. 야, 롱충이 대표 누구냐? 불 한번 붙여봐라. 너가 불 붙이면은 26K에서는 내가 익절해줄게. 나 솔직히 진짜 이거 15K까지 오는데 26K에서는 내가 익절해줄게. 쌈배타임!
아, 야, 형님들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비트 좀 25K까지만 좀 홀딩 하겠습니다. 빼위. 자기야, 방송했어. 어? 오늘 이벤트 준비했다고? 알겠어. 오빠 빨리 갈게. 어? 오, 씨발, 마이크 안 꺼졌다. 아, 형님들, 저 진짜 여자친구 없어요. 아, 진짜로 저 없어요.
A few moments later.
내 이름이 뭐냐고?
익절이 끝이 아니다. 출금까지 해야 한다.
트레이더 짭구.